한순간에 내 인생도 꼬꾸라질 수가 있구나. 누구에게나 다시 시작할 권리는 주어져야 한다. 저는 여자입니다. 저는 여러분 남자 아니고요. 저의 성별이 바뀔 일은 없어요. 엄마는 이미 신용불량이에요. 개나 소나 결혼하는 거 아니다라고. 예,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은 즐거운 수요일입니다. 저는 유튜브 영상을 통해서 여러분들에게 삶에 대한 이야기를 드리고 있어요. 이미 눈치채신 분들도 있겠지만 제가 유튜브를 통해서 주로 말씀드리는 게 결혼, 결혼은 신중하게, 이혼은 신속하게, 그리고 뭐 군생활은 안전하게, 뭐 그런 여러 가지 이야기들을 드리고 있는데 결국은 다 우리 삶에 대한 이야기를 하고 있는 거예요. 삶을 살아가는데 가장 중요한 거는 저는 삶을 살아가는 자세라고 생각해요. 그러니까 삶을 바라보는 자세, 태도. 그러면은 그 자세는 어떤 것이 되어야 하느냐라고 물어보신다면 저는 단연코 무슨 일이든지 일어날 수 있는 것이 인생이다 라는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나한테는 나쁜 일이 발생하지 않을 거야. 나는 절대 실패하지 않아. 예를 들면 나는 절대 이혼하지 않아. 내 사전에 이혼은 없어. 그런 말을 함부로 내뱉는 것은 누군가 그런 말을 해. 그럼 여러분은 어떤 감정이 느껴지시나요? 아, 믿을, 믿음직스럽다. 아, 막 신뢰가 막 가고 그러시나요? 어, 저는 마흔, 마흔일곱 살이 된 저는 누군가 그런 말을 하면요, 그냥 그 사람이 굉장히, 아, 이 사람은 실패를 해본 적이 없는 사람이구나, 그리고 굉장히 무모한 사람이구나 라고 생각을 할 거예요. 그리고 저 사람과 관계를 맺지 않을 겁니다. 그렇듯이 우리 인생은 무슨 일이든지 일어날 수 있어요. 나도 실패할 수 있고요. 나에게도 어려운 순간이 찾아오고요. 나만 혼자 승승장구할 수 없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나도 실패할 수 있다. 언제든지. 근데 또 하나 중요한 건 뭐예요? 그 실패가 실패로 끝나지 않는다는 거. 그 두 가지 사실이 우리가 삶을 살아가는데 매우 중요한 자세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그런 측면에서 오늘 여러분들에게 드릴 말씀은요, 개인회생 파산 제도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주변에서 개인회생 파산이다 그런 말들을 굉장히 쉽게 접하는데 그런 말을 들으면 여러분 기분이 어떠신가요? 아니, 개인회생과 파산은 채무자의 채무를 탕감해 주거나 면책시켜 주는 거잖아. 그러면은 선량하게 돈을 번 채권자는 그 돈을 날리는 거잖아. 그렇다면 도덕적 해이를 그 제도 자체가 사람들에게 돈을 갚지 않아도 돼 라는 도덕적 해이를 발생시킬 수 있지 않을까? 라는 생각을 했었어요. 근데 제가 이렇게 나이가 들고 비록 변호사이지만 심각한 실패를 경험하고 우울증이라는 것도 겪으면서 인생의 바닥으로 떨어져 보니까, 아 그래, 내가 어떤 직업을 가지고 있건 아니면 그 전에 얼마나 잘 나갔던 상관없이 한순간에 내 인생도 꼬꾸라질 수가 있구나. 그러면은 사회적으로 그 사람이 재기할 수 있게 도와줘야 될 필요가 있는 거죠. 손해의 공평 타당한 분담이에요. 이 손해를 구성원들에게 공평하게 분담시켜야지 이 사회 전체가 돌아갈 수 있게 되는 거죠. 그래서 누구에게나 다시 시작할 권리는 주어져야 한다. 그것이 개인회생 파산의 기본 원칙이라고 저는 생각을 해요. 이런 거죠. 저는 여자입니다. 저는 여러분 남자 아니고요. 여자예요. 저는 여잔데 저의 성별이 바뀔 일은 없어요. 물론 저의 선택으로 뭐 성전환을 할 수는 있겠지만 그거는 일반적인 건 아니니까. 그거는 나의 선택에 의한 거니까. 네, 그거는 논외로 하고, 여자로 태어난 사람이 남자가 될 일은 없어요. 반대로 남자로 태어난 사람이 여자가 될 일은 없어요. 우발적인 사고로 그렇게 될 수는 없다고요. 내 의지가 개입되지 않은 우발적인 사고로 남자가 여자가 되고 여자가 남자가 될 수는 없어요. 그런데 나는 인생이라는 그 긴 시간 속에서 실패할 수는 있어요. 내가 원해서 실패하는 게 아니라 주변의 환경이나 여러 가지 요인으로 인생의 그 밑바닥으로 떨어질 수는 있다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누구에게나 발생할 수 있는 일인 거죠. 실패라는 거는. 그런 사람들에게 다시 시작할 권리를 준다는 것은 사회의 안전장치가 되는 거죠. 우리 사회가 망하지 않게 하기 위한. 그래서 저는 개인회생 파산, 워크아웃 그런 제도들은 반드시 필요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개인회생, 그러니까 빚을 많이 지는 거죠, 기본적으로. 누구나 잘 살아보기 위해서 뭐 사업을 하기도 하고 그게 실패할 수도 있고, 그러면은 내가 갚지 못하는, 감당할 수 없는 그런 빚이 생기는 경우, 그런 경우도 있지만 의외로 가족 간에 발생하는 빚으로 고통받는 분들도 굉장히 많습니다. 오늘 말씀드린 사례가 바로 그런 경우인데요. 자, 어릴 때부터, 그러니까 이게 환경이 굉장히 중요한 거예요. 자, 어릴 때부터 가정 불화가 있어요. 그런 가정 불화가 있는 부모님 밑에서 자란, 자란 거죠. 그러니까 구박을 받는 거예요. 학대. 정서적인 학대를 당하면서 자라요. 근데 여러분, 아이들한테요, 자기가 속해 있는 그 가정은요, 그냥 세상이에요. 선택할 수가 없어요. 아, 내가 이 가정이 싫으니까, 미성년인 아이가 난 이 가정이 싫으니까 다른 가정으로 갈 거야. 그럴 수가 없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이거는 나한테 주어진 세상이라는 거죠. 근데 가정에서 정서적인 학대를 당해. 그리고 특히 여자아이들 같은 경우는요, 아직도 성차별을 받으면서 자라는 가정의 아이들이 있어요. 그런 차별을 받으면서 자라와요. 그러면은 이거는 이제 가스라이팅이 되는 거죠. 우리가 가스라이팅을 당하면요, 저 사람이 나를 학대하는데 이게 학대라고 인식을 못해요. 그리고 저 사람의 말을 잘 듣고 저 사람의 칭찬을 듣고 싶어 해요. 그러면서 말도 안 되는 일들을 이제 하기 시작하는 거죠. 자, 이제 어른이 됐어? 그러면 어떻게 해요? 부모님은 나한테 돈을 벌어오래. 그러면은 직장에 취직해서 아주 최저임금을 받으면서 그 돈을 또 갖다가 다 부모님을 드려. 가족을 부양하는 거예요. 그리고 그렇게 살아야 된다고 생각을 하는 거예요. 이거는 매우 심각한 가스라이팅을 당한 건데 그렇게 살아요. 그러면서 엄마가 돈을 빌려달래. 내가 가진 돈은 없어. 그럼 어떻게 대출받아서 드려야 되는 거예요.
카드를 만들어. 직장에 있으니까 신용카드 만들어서 신용카드 론을 받아서 엄마를 드려. 거기다 더 나아가서 이제 뭐 엄마가 사업을 한대. 엄마는 이미 신용불량자라서 아무것도 못해. 그러니까 이제 야, 네 이름으로 엄마 이거 사업을 하는데 좀 도와줘. 그러면은 자식 입장에서는 아, 그냥 뭐 돈이 나가는 것도 아니고 명의만 빌려주는 건데 뭐 괜찮지 않을까. 그리고 또 엄마의 부탁이야. 그러니까 거절하기도 어렵죠. 보통 이렇게 얘기하죠. 내가 나 혼자 잘 먹고 잘 살자고 이러냐. 우리 가족 다 잘 되라고 이러는 거 아니야. 그렇게 얘기를 해. 그러면은 또 명의를 빌려줘. 근데 엄마가 내 명의로 사업을 하다가 쫄딱 망하는데 채무는 온팡 지고 망하는 거죠. 그럼 나는 졸지에 빚이 산더미처럼 있게 되는 거죠. 근데 몰라. 더 중요한 건요, 내 빚이 얼마인지도 모르는 거예요. 왜냐면 엄마가 어떤 사업을 하고 다니는지 내가 알 수가 없으니까. 돈을 버는지 잃고 있는지, 대출은 얼마나 받았는지 전혀 알 수가 없는 거죠. 그런 상황이었어요, 이분은. 그러니까 아직 터지지 않았죠. 터지지 않은 상황에서 남자친구를 만났는데 혼전 임신이 됐어. 그래서 이제 결혼을 해. 결혼한다고 하니까 또 부모님을 찾아가죠. 엄마 아빠, 엄마한테 찾아가서 인사를 드려. 그러면서 엄마가 아 결혼을 또 축하해주면서, 그러면서 엄마가 또 대출을 요구해서 또 신용카드를 발급해서 드려. 그런 식의 일을 계속하는 거예요. 통장까지 드리게 되는 거죠. 엄마한테. 내 통장. 근데 그 통장이 보이스피싱에 사용돼. 그래서 이분이 내 빚이 얼마인지도 모르고 그렇게 사는 거예요. 이십 대의 젊은 나이지만 남편이랑 이제 아이도 있으니까 남편이랑 열심히 일하면서 빚을 조금 조금씩 갚아 나가고 있는데 엄마가 내 이름으로 쌓아놓은 빚이 기하급수적인 거죠. 도저히 내가 버는, 나와 남편이 버는 돈으로는 감당할 수 없는 수준이 되는 거죠. 그래서 결국은 신용불량자가 돼요. 아무것도 할 수가 없어, 이제는. 경제 활동을 할 수 없는 지경이 된 거예요. 채권자들이 통장은 다 압류했고 거기다 막 찾아와. 원래 찾아와서 그렇게 추심하면 안 되지만 찾아오고 전화하고 협박하고 삶을 살 수가 없는 지경이 된 거죠. 그런 경우에 어떻게 해야 될까요? 이 딸한테 돈을 빌려준 채권자는 한 열대 명 되고요. 잔존 채권액은 한 사천만 원 정도 됐어요. 사천만 원이라는 게 이십 대의 젊은 신혼부부, 아이도 매우 어리고 그런 부부에게는 굉장히 큰 돈이죠. 갚을 수가, 벌어서 갚을 수가 없는 거예요. 생활하기도 빠듯한 거죠, 돈이. 그래서 파산 신청을 할 수밖에 없었고, 그리고 보면요, 사용처도 대부분 다 엄마가 사용한 거예요. 엄마가. 되게 비정한 엄마인 거죠. 비정한 엄마가 딸을 신용불량자로 만들고 딸이 살아갈 수조차 없게 만들어버린 거죠. 사실 이 사례에서 이분이 잘못한 게 있을까요? 어, 어릴 때 그런 환경에서 자랐어. 딸인데 엄마한테 극심한 가스라이팅을 당했어. 이렇게 살아야 된다고 교육을 받은 거예요. 엄마 말을 잘 듣고 엄마가 요구하는 거를 다 해줘, 해준 거죠. 근데 결과는 이렇게 된 거죠. 그러니까 엄마의 자, 엄마가 굉장히 비난받아 마땅한 사람이죠. 엄마의 자질이 없는 거죠. 그래서 제가 또 같이 강조드리는 게 개나 소나 결혼하는 거 아니다라고 말씀을 드리는데, 이런 사람은 자기 혼자 망하는 건 괜찮은데 내 자식까지 신용불량자로 만드는 사람이잖아요.
이런 비정한 사람도 있다는 거죠. 그래서 이런 경우에는 아직 이십 대에 신혼부부고 아이가 있는데 나도 물론이지만 내 가정을 건강하게 만들어야 될 거 아니에요. 내 엄마가 나한테 했던 것처럼 나도 내 자식한테 할 수는 없는 거잖아요. 그러면은 이 사람에게는 다시 시작할 수 있는 기회를 줘야 맞는 거죠. 그리고 이분은 파산을 결정했고, 왜냐면 회생이 되는 조건은 안 됐기 때문에 파산을 결정해서 이제 새롭게 시작할 수 있는, 재기할 수 있는, 노력해 볼 수 있는, 파산이 안 됐다면 내가 노력해도 희망이 없는 거죠. 근데 이제는 다시 시작해 볼 수 있는 힘이, 희망이 생긴 거죠. 그렇습니다. 개인 회생, 파산, 워크아웃, 이 제도들, 이 세 가지 제도가 각각 장단점이 있기 때문에 나한테도 유리한 제도가 무엇인지, 지금 내 상황에서 어떤 제도가 더 나한테 유리하고 적합한 것인지에 대해서 컨설팅을 받으실 필요가 있는 거죠. 그래서 이 전반적인 이야기, 결국은 삶에 대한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나의 삶에 대한 이야기 중에 하나인데, 실패한 단계에서 어떻게 이것을 헤쳐나갈 것이냐, 그리고 개인 회생과 파산이 끝이 아니라 그것을 하는 이유는 내가 이제부터 다시 인생을 새롭게 살기 위해서 하는 거잖아요. 그러면은 그 절차도 잘 마무리를 져야 되겠지만 앞으로 어떻게 살 것인지에 대한 진지한 고민이 필요한 때입니다. 그래서 개인 워크아웃, 개인 회생, 개인 파산은 내가 어렵고 힘들 때, 그러니까 내가 무너졌을 때 나를 단단하게 해주는 아는 변호사와 함께 하십시오. 자, 그럼 오늘은 여기까지. 그런 말을 함부로. 여보세요?
아, 엄마 또 영상 찍고 있었지?
어, 어떻게 알았지?
영상, 동영상 끊는 소리가 났어.
<laughs> 그래? 눈치가 빠르구만.
<laughs>
우리 딸 오백이.
오백이? 갑자기?
어, 너 이제 별, 별명이 오백이야. 빨리 오라고?
어, 그, 아니, 아직 신호가 안 왔어. 신호 아홉 시에 와.
응, 알고 있어.
그리고 있잖아.
응.
우리 미용실 예약을 해야 되는데 말이야.
어,
할머니 핸드폰에서 번호가 없어졌다 그래서.
응, 번호 달라고?
아,
알았어. 어차피 오늘은 늦어서 못해요.
네.
그 사람들이 싫어할 거야.
알았어. <laughs>
어, 이따 알려줄게.
음,
음, 사랑해.
나도.
어, 이따 봐.
음.
음. 아, 뭐였지, 그 다음에?